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주일 말씀의 실재, 재림은 성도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대부분의 사람들은 휴거와 그리스도의 재림을 구별하는 것에 대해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두 가지 사건을 명확히 설명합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재림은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휴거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것이며 재림 전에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 때 우리는 그분과 함께 하겠지만 재림은 심판의 시기입니다. 그분의 진노의 날, 심판의 날이라고 불리는 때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칠 절. 이 심판은 그분의 천년 왕국이 세워지기 전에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의 환난 후에 즉시. 이는 그리스도의 재림이 대환난 후에 일어날 것임을 알려줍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은 말합니다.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들은 예수님을 기대하지도 믿지도 않았기 때문에 슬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 절에서 말하는 바에 주목해 보십시오. 그날에 그분께서 오셔서 자신의 성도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믿는 모든 자들 가운데서 칭송을 받으시리니 이는 우리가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너희 가운데서 믿었기 때문이라. 이 구절은 예수님이 성도들에 의해 영광 받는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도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예수님이 우리들 가운데서 영광스러워지시고 우리를 보는 사람들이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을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 가운데 있는 그분의 영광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이는 요한일서 삼 장에서 사도 요한이 말한 바와 일치합니다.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는 그분과 함께 오고 그분과 같이 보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 안에서 그분의 영광을 볼 것이고 그 영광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영과 말씀으로 인해 나는 교회의 휴거를 준비하고 날마다 주님을 위해 살아갑니다. 나는 사랑 안에서 행하며 내 믿음은 활성화되어 주님이 나타나실 때 그분을 만나도록 끌어올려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고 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일어나고 우리가 변화되리니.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구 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진노에 이르도록 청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도록 정하셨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너희가 생각하지 않는 시각에 사람의 아들이 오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 시편 고백기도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구십일 편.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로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간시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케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백이십칠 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백이십팔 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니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시편 백삼십삼 편. 보라, 형제가 동거하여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어깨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서 흘러서 그의 어깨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감사합니다.